퇴사 고민 중이세요? 회사 없는 삶 좋아 보이시죠? 정말 그런 자유가 가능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한때 그 문장 앞에서 주저했어요. 떠나고 싶다는 욕심은 있었지만 막상 퇴사 후 내 삶은 어떻게 될지 상상하면 불안감부터 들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저는 AI 기반 자동 콘텐츠 구조 덕에 월 500만 원 이상 안정적으로 수익이 들어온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과거의 상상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퇴직 고민이라는 건 단순한 결정이 아니죠. 출근길이 사라지면 안도됐다가도 목요일 오후가 되면 다시 허전해지고 월요병보다 더 무서운 건 앞으로의 나라는 막연한 불안. 저 역시 그 상태에 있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무엇을 위해 달려왔나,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생각만 해도 잠들기가 어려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AI 자동 콘텐츠 제작 구조를 통해 스스로 만든 콘텐츠가 제가 없는 동안에도 수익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을 구축했거든요. 제가 필요로 했던 건 복잡한 준비가 아니라 하루 30분만 투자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템플릿 열기, 한 문장 입력, AI 자동 영상 제작, 유튜브에 업로드, 이 흐름만 있으면 출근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수익 구조가 돌아갑니다. 처음 이 구조를 접한 분들이 가장 자주 하시는 말이 있어요. 진짜 30분만으로 가능한가요? 영상 제작, 유튜브 운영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당연히 처음엔 그렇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그 모든 과정을 딱 세 단계로 단순화된 템플릿 구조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실행 흐름은 정말 단순합니다. 첫째, 카피, 템플릿을 엽니다. 영상 주제에 맞는 문장을 한두 줄 작성하면 됩니다. 어떤 형식으로 써야 할지 모를 땐 예시 문장집이 있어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둘째, AI, 영상 자동 제작 대본을 넣기만 하면 AI가 알아서 영상으로 만들어줍니다. 말 그대로 클릭 몇 번이면 됩니다. 그 뒤엔 간단한 편집이면 끝입니다. 셋째, 유튜브에 업로드 최적화 설정 매뉴얼에 따라 순서만 지키면 됩니다. 썸네일도 자동 툴로 만들 수 있어요. 이 모든 과정이 30분 안에 끝납니다. 기술이 필요한 것도 디자인 감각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돼요. 바로 지금 당장 시작해보자는 마음이요. 여러분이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며 스마트폰으로 스크롤 내리는 그 시간, 혹은 저녁에 잠깐 쉬는 타이밍, 그 짧은 시간만 활용해도 매일 콘텐츠 하나를 완성할 수 있어요. 한 수강생분은 퇴사 2주 전부터 이 구조를 준비하셨어요. 처음엔 지금부터 해봐야 얼마나 벌겠어 라며 반신반의하셨죠. 그런데 실행 4일 만에 첫 수익이 들어왔고 두 번째 주부터는 매일 수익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놀라셨던 건 단 한 번 업로드한 영상이 몇 주가 지나도 계속 수익을 만들어낸다는 구조였어요. 그분의 말에 따르면 퇴근 후 잠깐 투자한 이 30분이 결국 퇴사를 결심하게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도 영상 하나가 내 월급을 대신 만들어줄 수 있는 시대입니다. 혹시 지금 이해가 잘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실제 실행 흐름이 담긴 수익 구조 설계도를 공유해 두었어요. 딱 30초만 확인해 보시면 이 흐름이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싶은 확신으로 바뀌실 거예요. 퇴사 고민의 가장 큰 이유는 단편적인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게 지속될까? 내가 한두 번은 가능해도 이 흐름이 반복될까? 이 시스템은 바로 그 지점을 해결합니다. 하루 한 개의 영상을 만들고 이 루틴을 의식적으로 계속 이어가는 것만으로 채널은 천천히 나를 대신해 일하는 구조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몰입하는 삶을 만드는 자동 루틴이 존재하는지 여부입니다. 한 직장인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회사 일을 마치는 순간 아직 써야 할 콘텐츠가 있다는 생각에 잠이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루틴이 쌓이니 결국 내 콘텐츠가 돌아간다는 안정감이 생기더라고요. 지금은 회사 밖에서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루틴을 경험해 보셨나요? 하루에 딱 하나만 만들면 된다. 그 작은 습관이 하루하루의 삶에 무언가 채워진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게 바로 루틴이 가진 힘입니다. 지금은 구독자, 신규 플랫폼보다 시스템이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유튜브, 블로그, NFT, 팟캐스트, 콘텐츠 소비는 다양해졌지만 그 플랫폼에 올라올 구조는 아직 만들어진 바 없죠. 이 시스템을 구축한 사람만이 내 콘텐츠가 나를 대신해 일을 하고 있다는 경제적 자유와 감정적 자유를 함께 누리게 됩니다. 더 이상 중요한 건 플랫폼이 아니라 내가 만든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시스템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내 수익 구조 설계도는 누구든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설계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오늘만은 30분이 아니라 30초의 실행을 해보자. 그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 30초만 투자해 플랜을 보는 순간 아, 이 시작이면 된다는 감이 옵니다. 여러분이 퇴사라는 큰 결정 앞에서 두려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를 위한 시스템이 있다는 확신을 갖는 그 순간이 진짜 자유의 시작입니다. 오늘 바로 당신의 루틴부터 하나씩 쌓아보세요.